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노쌤 파닉스입니다. 오늘은 단모음 O의 decoding과 그 다음에 10단어를 또 한번 같이 한번 연습해 보시고, 그 다음에 decoding 방법 및 체화에 대해서는 복습하는 차원에서 한번 간략하게 한번 넘어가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단모음 O의 직독직해를 함께 해보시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단모음이란 지금까지 이제 오늘까지 합쳐서 이제 네 번에 걸쳐서 단모음을 설명을 해드리는데 다 외우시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단모음이란 단어 중에 모음자가 한 개 있는 경우, 밑에 있는 단어처럼 모음자가 하나. 그래서 이 단어 O는 단모음이라고 합니다. 단모음의 O의 소리는 한글로는 아의 발음에 가깝고 발음 기호는 이렇게 표시합니다. 여기가 붙어야 되죠. 조음점은 한글의 아와 영어의 아의 그 위치는 약간 다릅니다. 그래서 영어의 아 사운드는 혀가 약간 좀 뒤로 빠져서 입을 크게 벌려서 발음하면 됩니다. 즉, 아. 단어 이 발음을 하면은 fox. 그 다음에 또 하나의 아와 비슷한 발음 기호가 하나가 있는데 C자를 반대로 돌린 형국. 그래서 그 조음점은 어디에 있냐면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한글로는 아와 오의 중간 정도 발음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게 오가 여기에 있고 아가 여기 있으니까, 근데 거의 아 사운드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그냥 통일을 해서 그냥 아로 그렇게 많이 설명들 하시는데, 그 좀 차이점은 아에서 입을 좀 크게 벌려서 오 발음을 해라 이렇게 이제 저는 나름대로 이제 교육을 받았는데 그 좀 어렵죠, 설명하기가. 그래서 단어가 뭐가 있냐면 이것이 포함된 발음기호가 예를 들어서 strong 하면은 strong이 아니고 strong. 그래서 아에 거의 가깝게 발음을 합니다. 특히 이 발음은 단모음 O의 발음은 영국식으로 하면은 O에 가깝고 미국식은 아에 가깝게 발음하면은 됩니다. 그래서 영국식으로 가면 fox, 이것도 철저하게 strong O 발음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미국식으로 하니까 아 발음에 가깝게 발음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decoding을 같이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Decoding 하기 전에 항상 이런 자료를 더보기란에 올려놨으니까 다운받으셔서 같이 동참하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자, 그럼 한번 같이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F는 F, O는 아, X는 크스. 그래서 fox. R은 R, O는 아, C도 크, K도 크, CK도 크. 그래서 크, rock. B는 B, O는 아, X는 크스. 그래서 box. F는 F, O는 아, G는 그, fog. C는 K, L은 O, O는 아, G는 그. 그래서 clog. G는 G, L, O, O는 아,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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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두 개니까 하나 빼고 glass. K에는 K가 묵음입니다. 그래서 N, N, O, R, B, B. 그래서 knob. K가 묵음 법칙에 의해서 K가 소리가 안 난다는 것은 나중에 나오는데 미리 예습 차원에서 이렇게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knob, C는 K, L, U, O, R, TH는 자음 이중자라고 해서 한글로는 두 가지 발음으로 쓰는데 이 방법밖에 없기 때문에 한글로는 이 발음을 표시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그래서 비슷하기 때문에 가는데 단 혀가 나와야 된다는 거. 이 발음 기호는 일명 번데기 발음 기호. 이 발음 기호는 일명 권총 발음 기호라고 그러죠. 그래서 다 똑같이 혀가 나와서 발음한다는 거예요. 하나는 무성음, 하나는 유성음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 발음으로 쓰면 됩니다. 클라. B는 B, L, U, O, R, C도 크, K도 크, CK도 크. 그래서 block. 그 다음 F는 F, R, R, O, R, C도 크, K도 크, CK도 크. 그래서 frock. 이렇게 decoding을 하시면 됩니다. Decoding이 이제 다 끝나면 다음에는 한글로 쓰시면 안 되고 그냥 빠르게 읽는 걸로, 저번에도 설명드렸다시피 가능한 한 이제 빠르게 읽는 쪽으로 방향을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decoding 방법은 계속 말씀드리지만 단모음과 장모음에 걸쳐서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거는 알파벳 음가, 이거를 10초 만에 읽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10초 만에 읽는 거를 적극 권해드립니다. 그게 되면 단모음과 장모음은 이제 속된 말로 끝났다. decoding 하는 거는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한글 decoding은 쓰는 거하고 안 쓰는 거하고는 해보니까 경험상 너무 차이가 나더라. 그래서 해보는 걸 권해드리고 속도는 이렇게 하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단모음 O의 직독직해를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항상 새 문장이니까 발음을 하면 A fox sees the frog. The frog is strong. It is just very hot. 직독직해는 말 그대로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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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석을 하니까 한 여우는 본다 그 개구리를. 바로 바로 바로. 여기 직독직해. 한글로는 한 여우가 그 개구리를 보고 있다. 한글식은 항상 동사를 맨 마지막으로 하니까 어순이 이제 다르다는 것. 그 다음 그 개구리는 이다 힘이 센. 바로 바로 바로. 한글로는 그 개구리는 힘이 세다. 이건 한글식 어순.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it 이거는 원래는 그것인데 여기에서는 비인칭 주어라는 것. 문법 용어로 비인칭 주어는 시간, 거리, 날씨를 나타낼 때는 해석을 하지 않는다. 이렇게만 그냥 말을 하고 원래는 그것인데 이런 때에는 해석을 하지 않는다. 그래서 그냥 이다, 정말로 매우 더운. 이게 직독직해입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이렇게 해놓으면은 저게 무슨 말이지? 이게 이제 여기서 이제 발생을 하죠. 그래서 여기에서 그 유명한, 말이 좀 이상합니다. 유명한 해석과 독해의 차이점이 나옵니다. 직독직해라는 거는 말 그대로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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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석하는 게 이건 해석이고, 독해는 이게 나타내는 의미가 뭔지, 이제 그게 이제 독해인데, 여기에서처럼 이게 독해를 하면 이거를 한국말에 맞게끔 이제 독해를 하려면 이제 어떻게 이제 나오냐면, 오늘은 오늘은 정말로 매운 더운 날씨이다. 즉 오늘은이라는 말이 들어가야 되고 날씨라는 말이 들어가야 이제 정확한 의미 전달이 이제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독해 실력은 지금까지 경험상 뭐에 의해서, 제 경험으로는 뭐에 의해서 결정적인 역할을 하냐면 독서량입니다. 독서. 독서 양이 많냐 적냐. 다른 쪽으로 또 확대해서 가면 독서하는 습관이 들었느냐 안 들었느냐, 이거에 의해서 너무 많이 차이가 나더라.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항상 영어는 국어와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왜냐하면 영어가 원어민들한테는 국어니까. 그래서 한글 뭐를 많이 알아야 된다? 어휘량을 많이 알아야 된다. 어휘. 한글 어휘. 이게 많은 아이들이 독해를 잘합니다. 해석은 누구나 다 쉽게 하는데 독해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 어휘량 늘리는데 많은 노력을 해야 된다. 그래서 저는 이런 시간이 날 때마다 항상 제 주장을 펴는 거는, 첫 번째, 학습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독서다. 첫 번째는 독서다. 두 번째는 각자 가지고 있는 거를 중요시하면 된다. 두 번째가 세 번째, 네 번째. 그래서 제 얘기니까 0세부터 8살까지, 즉 초등학교 1학년 때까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것, 고려해야 될 것, 저는 독서다. 학습하는 데 있어서는 독서가 거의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 그래서 0세부터 8세까지 책을 읽어주시는 것을 강하게 저는 주장을 하죠. 그래서 가능한 한 한 살이라도 어렸을 때, 한 살이라도 어렸을 때 책 읽는 습관을 좀 들여주십사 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고, 이제 이게 이제 더 뒤로 가버리면 이 뒤는 이제 어떤 영향이냐면, 그래서 저는 태교를 주장을 합니다. 태교. 임신했을 때 이런 엄마가 아니면 아빠가 책을 많이 읽어주는 것, 이거를 저는 주장을 하고, 저의 주장보다 더 세게 주장하는 사람이 분이 있습니다. 누구냐면 태교보다 더 중요한 거는 더 중요한 게 있다. 뭐냐면 애를 갖기 전에 두 부부가 이런 상황을 다 알고 있어야 된다. 여기까지 주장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거기까지는 좀 너무 좀 저 개인적으로는 좀 너무 멀게 갖고 저는 태교부터 여기까지가 굉장히 중요하다. 그 중에서 독서가 너무 중요하다. 그래서 제 얘기니까 그냥 참고만 하셨으면 하는 바람이고 나머지도 다 중요한데 여러 가지로 중요한데 나머지를 못할 망정 하루에 독서, 즉 책을 읽어줘서 독서하는데 습관이 들게 해주는 게 아이들의 학습하는데 절대적으로 영향을 끼치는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말이 좀 길어졌는데 오늘은 단모음 O의 직독직해와 그 다음에 단모음 O의 decoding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